두루두루두루 두루두. 바닥이 안녕. 깝치지 말고. 나 너무 무서워. 너 박연진이야? 아, 스포하지 마. <laughs> 파덕이 아직 안 보? 십삼 화부터 보셈. 레알. 그리고 다시 구 화부터 스포 박연진 마피아. 십삼 화야. 십삼 화. 십삼 화에 젖이 나와. 그러니까 십삼 화에서 최혜정 젖을 보고 그 다음에 구 화 가서 다시 봐. 어, 나 아직 안 봤어. 나 아직 십 화 중간까지밖에 안 봤어. 야, 존나 웃긴 거 말해도 돼요? 아니, 제가 넷플릭스 아이디를 시청자 비-, 거 빌려 쓰거든요? 와, 근데 그 시청자 <laughs> 십삼 화 씨발 거기 가슴 부분에서 멈춰있더라. 어, 보고 와 진짜 짱인데? <laughs> 이 생각함. 뚜루뚜두두두. 아니, 나 성인인데 씨발 이사라 잘 장면 또 보... 어? 그 장면 몇 화예요? 근데 막 제대로는 아니고 그럼 해응해응 정도예요? 아니 그냥 네. 그럴 바에 이주빈 배드신 보겠습니다. <laughs> 더글로리 줄거리에 음골 얹어줬으면 <laughs> 감사합니다 하고 막 손명 예? 그럼 지금 잠깐만 봐야 될 게 십삼 화 최혜정, 십이 화 이사라, 손명호 빨리기. 명대사 뭐지? 이거 아닐까? 딥스로까지는 안 나와. 너 그때도 되게 개처럼 귀여웠어, 사라야. 아씨. 아, 막 기대할 그 정도는 아니야? 아, 그래? 간접적으로 나온다고요? 아, 우와. 아, <laughs> 여러분들 화낼 것 같긴 한데 전 스포를 좀 듣긴 했거든요. 혹시 아직 안 보신 분 있나요? 결말은 다 알아요. 저 스포 들어가지고 결말은 다 암. 전재준 눈 멀어서 죽고 최희정 목소리 있고 손명호 죽고 낸내 어서오고 그 다음에 박연진은 깜빵 간다며. 맞지? 정확하죠? 엥, 틀림. 뭐가 틀림? 박연진 마피아. 박연진이 왜 마피아가 돼? 이탈리아 가서 마피아 돼. 뭐 빈센조야? 아, 진짜로? 이탈리아 가서 탈옥해가지고 마피아 된다고? 전재준이 태양 서커스단.
태양 서커, 태양 서커스. <laughs> 전재준이 여기에 들어. 야, 이 새끼 알록달록한 세상도 모르는데 어떻게 들어가요? 뭐야, <laughs> 장난하나. 어. 거기서 태양 서커스한 관계자가 구해주고 서커스 하다가 하도영은 어떻게 되냐?
안녕하세요.
건축사업 환매를 느껴서 붕어빵집 차려. <laughs> 아, 진짜 점포가 아니야. 붕어빵집이 개금. 붕어빵 썰어 먹던 데다. 아, 진짜 구라치지 마. 그러면 그 의사는 뭐함? 어, 수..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여러분, 걔 장례식장 인수했잖아. 아이, 뭔 소리예요 진짜. 그게 그냥 된 게 아니라 싸비야. 어, 걔가 원래 그 교도소에 잠입할라 했는데 어 중간에 들켜서 어
아나이스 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 장례식장 인수해서 장의사 하려다가 레알 수의사 됨. 날 너무 <laughs> 멍청하게 보는 것 같은데. 아, 나 침 나왔어 진짜. 그럼 문동은은 뭐됨? 동훈이 학교 잘렸어. 선생님 뭐다. 아니, 학교 잘린 거랑 김밥나라랑 뭔 상관이? 그건 스틸컷에도 있어. 어, 그럼 나머지는 다 그럼 그대로 살아가요? 그러니까 <laughs> 문동은이 복수를 성공해가지고 김밥나라를 했고, 박은지는 <laughs> 감옥을 탈옥해서 이탈리아 가서 복수를 준비하며 마피아가 됐고, <laughs> 전재준은 시멘트에서 죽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<laughs> 태양 서커스다. 이 사람은 <laughs> 교회 사람들한테 들켜서 바나나몰에서
상품은 프라이스가 아니라 퀄리티.
마약 전내암 에이브이 배우 돼서? 와, 진짜 최정은 뭔데? 음, 혜정이 웃음 치료사 됨. 걔 말도 못하는. <laughs> 그래서 웃기마. 아, 진짜 나 오늘 확실히 깨달았어. 세상 사람들이 날 병신으로 보는구나. <laughs> 이 사람 품번 레전드가 뭐더라? 드러그 팔구이였나? 뽕 육구칠사도 레전드이. <laughs> 옆에서 도와주던 매맞지마 밝은 년은 그 이름 그대로 codename으로 해서 해외에서 스파이하더라. 시즌삼 나올 때. 근데 사이트에 그 택배사 하도영이 준 거라는 썰 있음. 붕어빵 안에 마약 넣어서 보내는 거라고. 너네 소설가냐? <laughs>